정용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찬송가는 삼백사십일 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 가도다 찬양이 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해놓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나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조금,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식사하는 자리에서 바리새인들과 논쟁과 또 교훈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수많은 사람이 함께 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그 당시에 예수님이 떴다. 오, 예수님이다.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뭐 정확히는 않지만 최소 어, 어, 어느 만큼 모여들었을까요? 최소 오천 명. 예. 여러분, 천 명도 굉장한데 어쨌든 성경은 수많은 사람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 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면 담임 목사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내가 설교 잘해서, 내가 목회를 잘해서, 하, 우리 교회 프로그램이 좋아서 수많은 사람이 몰려온다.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오 부의 예배를 드린다. 아, 자랑스럽겠죠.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과 함께 가시면서 돌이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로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예수님의 제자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하십니다.
우리가 제자도, discipleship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존 스토트가 마지막에 팔십이 넘어서 discipleship, 제자도라고 하는 책으로 책을 썼습니다. 제자를 따르는 그 도리가 무언가? 우리가 뭐 제자 훈련, 제자 양육, 뭐 일대일 훈련 이런 거 많이 얘기하죠. 또 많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뭐 이런저런 교, 교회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자가 되느냐. 여러분들이 이런 훈련 저런 훈련 많이 받았다, 설교를 많이 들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제자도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쌀을 많이 먹었다고 농부가 될까요? 아닙니다. 성경을 많이 공부했다고, 훈련을 많이 받았다고, 예배를 많이 드렸다고 제자가 될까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제자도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제자도가 무엇일까? 아, 여러분, 이건 정말 엄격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주 중요한 것을 말씀하시는데, 아주 엄격하게 말씀하시는데, 정말 예수님이 우선인가? 정말 예수님이 첫째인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우선입니까? 말합니다. 자기 부모보다도 예수님이 우선입니까? 자기 부, 아내와 자식보다도 예수님이 먼저입니까? 형제와 자매보다도 예수님이 먼저입니까? 내 목숨보다도 예수님이 먼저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도 하고 있지만 저도 자신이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친구만큼 사랑합니까? 내 자식만큼 사랑합니까? 그래서 내 유산을 주님에게 드렸습니까? 자식에게 주었습니까? 자기 유산을 자식에겐 다 주어도 주님에게 드린 사람 별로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다행인지 불행인지 별 유산이 없어서, 남길 유산이 없어서 줄 것도 없습니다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헌금을 많이 하라든가 그런 입장에서 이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정말 제자도를 가진 사람이 어떤 건가요? 우리 초대교회의 흔히 수도사들 가운데 대수도사라고 하는 안토니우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집트의 사람인데 그분, 그 사람이 삼십 대에 교회에 가서 내 재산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따르라 하는 말씀을 듣고 그대로 가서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광야로 들어가서 수도사가 되었습니다. 과연 지금 그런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이게 나도 그렇게 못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이 부끄럽기도 합니다만은 예수님이 우선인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여러분 그렇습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그렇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 거예요. 제자가 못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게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사람은 자기가 부인된 사람이에요. 바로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한 것이에요. 그 예수님이 부인된 것이 누가, 미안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본체 하나님과 같고 동등되시지만 그렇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되셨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셨다. 예수님이 부인된 거예요. 사람 중에도 뭐가 됐으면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부인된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아니하셨어요. 이게 십자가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그러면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과연 이러한 믿음으로 제자가 되는 준비가 되어 있는가? 각오가 되었는가? 그러면서 그 다음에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망대를 세우는데 예산 잘 짜가지고 세워야지 시작만 하고 짓지 못하면 사람들이 비웃지 않겠느냐. 전쟁에 나오는데 내 군대는 일만 명이고 상대방의 군대는 이만 명이면 이거 어떻게 이길 수 있겠는가? 준비해야 되지 않느냐. 이길 수 없으면 빨리 화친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기 소유를 버리는 것입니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 내 것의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내 목숨. 내 것이라고 하니까 그냥 소유, 돈푼이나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부모, 내 처자, 그리고 나. 나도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족들이 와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습니다. 당신의 가족들이, 어머니가 와서, 동생들이 와서 당신을 찾습니다. 내 어머니가 누구고 내 가족이 누구냐? 내 형제가 누구냐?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아니냐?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할 때에 그 제자에게는 이런 엄격함이 부여된다는 것입니다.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너 아들 있지? 내 아들 바쳐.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쳤습니다. 이 얘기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들보다 더 귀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아들보다 더 귀하게 생각합니까? 기분만 나빠도, 자존심만 나빠도, 목사가 알아주지 않는다고, 내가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는데 알아주지 않는다고, 삐지고 교회 안 나오고 시험 들게 하고 재판하고. 여러분, 창피하지 않습니까?
저는 교회를 부정적으로 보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저 자신도 온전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 중요한 것은 정말 이러한, 이러한 각오, 이러한 준비가 되어 있는가. 바로 이 제자도가, 없, 제자도가 없으면 소용이 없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맛을 잃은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깊이 생각하시고 돌아보시고 살펴보세요. 우리가 제자 노릇을 할 때 제자, 제대로 제자 노릇을 하고 있는가? 제대로 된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여야 제자 노릇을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 제자도 못 되면서 성경 좀 읽었다고, 뭐 좀 했다고, 공부 좀 했다고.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성경 공부 많이 했다고 제자가 된 게 아니에요. 일 단계, 이 단계, 십 단계까지 했다고 제자가 된 게 아니에요. 정말 제자도가 있는가 말이에요. 이것이 우리에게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제자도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이것을 살펴야 됩니다. 그것은 오직 십자가에 있습니다. 그 고난에 있습니다. 자기 부인, 자기 포기, 그리고 그것을 달게 지고 가는 것입니다. 과연 이 말씀에 들을 귀 있는 자로 응답할 수 있는가? 분명한 것은 제자도는 자기 부인의 십자가, 자기 것을 포기하는 십자가, 그 외에는 대답이 없고 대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들을 귀 있는가? 여러분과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의 제자도에 대한 이 엄격한 말씀에 들을 귀 있는 자로 응답하면서 사는 그런 준비와 의지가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